주산전야 성공함에 있어서 기간이 중요하지 않죠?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뭐 빠르게 성공할 수도 있고 뭐 느리게 더디게 성공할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성공으로 가는 그런 어떤 과정 속에 있는 거죠, 보면. 예, 그래서 우리가 주식시장에 반드시 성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씨아이에스 이제는 다시 힘찬 발걸음, 굉장히 레전드 발걸음 다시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자, 개인들이 이 거래일제 이렇게 잡아준 요런 어떤 모습, 금융투자에서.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장에서 그동안 뭐 낙폭 과대주들도 많이 이렇게 이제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을 또 많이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보면 결국에는 JYP 엔터, 야, JYP 엔터 정말 어떤 대단한 종목이죠. 자, 그런 부분. 파루, 뭐, 딜리, 뭐, 이렇게 해서 또, 이런 부분이 됩니다. 대우조선해양도 좀 올라온, 이런 부분에서. 기업 투자, 참 재밌죠. 기업 투자가 보면 단순하고, 그래서 뭐, 부동산은 오가는 게 절차가 좀 그랬는데, 주식은 사거나 파는 게 너무 간단하죠, <laughs> 보면. 자, 씨아이에스 추가에 있어서 누르고 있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역전의 어떤 랠리 이런 부분이 또 나올 수 있다. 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씨아이에스 잘 나가면 굉장히 잘 나가잖아, 보면. 예, 그래서 씨아이에스 자 보면 지난해 4분기 형들아, 4분기 영업이익 80억 294만 원. 그래서 14.6% 증가했네. 야, 이 어려울 때 어떻게 이렇게 잘해 보면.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전년 대비 14.6 증가했다는데, 우리가 작년 대비해서 이 시점에 형들아 14.6 행복했나요? <laughs> 원래 좀 갈수록 살아가면서 더 행복해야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더 벌었다는 거 대단한 거죠. 그래서 매출액이 20.5 감소한 508억 8,269만 원. 그래서 지배 지분 순이익이 적자 지속하는. 그래서 지난해 별도 기준 4분기 매출액이 507억 4,200만 원으로 전년 대비 20.7 감소했다. 그래서 영업이익은 81억 3,837만 원으로 전년 대비 16.5% 증가했다는 그런 어떤 점을 말해주고 있네요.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이런 부분이 됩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우리 코스피에 대한 부분 그래도 또 좋아지고 있죠. 보면 그래서 정말 어떤 이거 좀 어떻게 좀 끝나야 되는데 이거 뭐 어떻게 끝나지 않네 보면. 야, 형들아 이거 뭘까요? 러시아 시민들이 콘돔 사재기에 나섰다. 왜 콘돔을 사재기를 하냐? 영국 매체 미러 러시아 콘돔 수요가 증가하며 브랜드에 따라 가격이 50% 인상됐다. 그래서 러시아 최대 온라인 쇼핑몰 와일드베리는 전년 동기 대비 3월 첫 2주간 콘돔 판매가 170% 증가한. 그래서 뭐 대단하네요. 옛날에 <laughs> 미국은 뭐 난리 터지면 뭐 화장지가 그렇게 많이 팔리더만 러시아는 뭐 어떻게 이렇게 왜 이렇게 그런 거지? 그래서 콘돔 수요가 급증하면서 일부 브랜드 품절을 막기 위해서 가격을 50%까지 인상한 것으로 정해지죠. 그래서 콘돔 가격이 올렸음에도 사람들이 구매를 멈추지 않고 있다. 그래서 미러는 푸틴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러시아 경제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무너졌기 때문이다. 그래서 콘돔의 공급 부족은 예측되지 않고 있다. 그래서 콘돔 최대 생산국인 태국과 인도, 한국, 중국 국가에서 러시아 제품 공급을 중단하지 않았다고 안심을 한 이런 어떤 부분이 되죠. 그래서 야, 부분 아무튼 뭐 이제는 좀 그만 이제 전쟁이 끝나야 되는데 야, 이게 전쟁이 형들아 이게 안 끝나네. 그리고 러시아 그 푸틴이 너무 잔혹하네 보면 형들아. 그쵸? 그렇게 해서 자, 러시아 형들아, 러시아 외무차관 러시아 주재 북한 대사를 만나서 국제 무대에서 일어나는 변화의 맥락에서 양국의 관계 발전을 논의한 요런 어떤 점에서 야, 참 결국엔 그러네요. 저는 형들아 근데 예, 저는 너무 좀 요즘에 생각하는 게 저는 좀 되게 좀 좋게 좋게 보려고 하거든요. 좀은 그래서 그런지 좀 그 현실성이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근데 남북한이 통일될 거라고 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통일 힘들겠 <laughs> 통일 또 힘들겠는데 뭐 아무튼 이런 부분이 되는데 형들아 그렇게 해서 추가에 있어서 형들아 다시 한번 좀 역전의 어떤 부분이 좀 나와주는 그런 부분이 또 보여주기를 한번 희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추가에 있어서 씨아이에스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에서 다시 좀 역전이 좀 나와줘야 하는데 자, 보면요, 그렇게 해서 한일사료, 현대사료 뭐 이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나노엔텍 뭐 이런 부분이 되는데, 씨아이에스도 다시 좀 올라와주는 이런 부분이 또 보여줘야 한다. 그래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에 2차전지 관련주가 너무 빠졌었어요. 보면 예, 그런 부분. 자, 부분 됩니다. 그래서 현들아, 이 부분 한번 볼까요? 자, <laughs> 짤리본거 여기 얘기했던, 자, 보면 항상 모든 것을 아는 척하는 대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몇 개의 멋진 통찰력에 집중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이런 얘기. 짤리본거형은 뭐 3개, 5개 뭐 이렇게 하라고 그러죠. 근데 천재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천재는. 근데 공부를 많이 해야겠죠. 3개, 3개 선택하고 4개 생각하고 진짜 많이 생각해야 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자, 그런 부분이 되겠고, 하워드 막스 형이 얘기했던, 근데 이게 베팅 종목이 적으면 형들아, 이게 굉장히 어떤 공포와 탐욕을 잘 느끼거든요. 요런 거, 어떤 거를 잘 이렇게 컨트롤하는 그런 게 중요하겠고, 하워드 막스 형이 얘기했던 시장 상황이 좋고 가격이 오르면 투자자들은 신중함 따위를 잊고 매입을 서두른다. 그러다 혼란의 시기가 도래하여 자산이 저가 매입 대상이 되면 투자자들은 리스크를 감수할 의지를 잃고 매각을 서두른다. 이러한 현상은 계속될 것이다. 매각을 서두른다. 이러한 현상은 계속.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시장이 막 조금 뭐 좋다고 해서 형들아, 시장이 나쁠 때 오히려 더 사는, 가격이 오를 때는 신중함 따위 잊고 막 살려고 막 가죠, 보면. 근데 뭐 이번에 코로나 이후에 강세장은 별로 재미없었어요, 생각해보면. 그래서 결국 자산을 저가에 매입 대상이 되면 투자자들은 리스크를 감수할 의지를 잊고 매각을 서두른다. 그래서 항상 그 시장에서 항상 그 공포를 잘 이겨내는 거예요. 이런 게 정말 어떤 중요하죠, 보면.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주가의 하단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져주면서 역전의 용사가 돼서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이런 어떤 모습이 다시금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서의 이런 어떤 바닥선과 다시 바닥선에서 올려주다가 거래량 터져주면서 다시 한번 슈팅에 대한 부분이 큼직하게 이렇게 좀 나와줄 수 있는 이런 어떤 모습이 다시금 보여줄 수 있는 측면은 분명히 있겠고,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볼까요? 일봉에 대한 부분 21,950원이죠. 21,950원에서 하락과 하락선에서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주면 올려줄 수 있는, 그래서 자, 지지라인과 지지라인선에 대한 부분과 자, 상단선과 상단선 돌파와 돌파가 이렇게 해서 좀 강하게 좀 돌파할 수 있는 이런 부분 다시 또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가가 워낙에 바닥선에서 눌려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좀 올려주는 이런 어떤 씨아이에스의 강한 주가의 상승, 이런 부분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눌러줬네요. 그래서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자, 일봉에서 다시 한번 강한 어떤 랠리 이런 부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